다들 여유롭게 살아가는 것 같아. 여기는 피자. 여유롭게. 아, 여기는 시원하네. 아이고, 엄청나게 덥네. 이거, 저 아줌마 아까 봤는데? 여기서 만나네, 또. 미국 아저씨들. 아마도 내 나이 또래 될 거야. 같은 나이 또래인데, 한국인은 겁나게 죽을 때까지 일만 하고, 저 아저씨들은 은퇴해서 그냥 재밌게 살잖아.
참 무엇이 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좀 부럽기도 해요. 부럽기도 해. 여유롭잖아, 다들. 지금 러시아 여잔가? 이야, 씨, 몸매가 죽이는데. 아휴, 부럽다. 저거 뭐야? 엉덩이를 다 보이고 그냥. 내 얼음물을 어디에다 놔뒀는데 안 보이네. 내 얼음물이 어디 갔냐? 여유롭다. 여유로워. 찾았다. 내 얼음물. 아휴, 힘들어.
찾았다. 내 얼음물. 반갑다, 야. 아유, 좋다. 전부 그 외국인들이네. 러시아, 프랑스, 이태리, 다들 그냥. 아이고, 이 할아버지는 걷지도 못하시네. 깨끗해. 진짜, 진짜 깨끗해. 바닷물도 깨끗하고, 모래도 깨끗하고. 이야, 진짜. 내가 다낭을 한 18년 전에 그때 사귀었던 여친이랑 같이 왔었지. 근데 그때는 이 다낭에 여기가 이렇게 큰 건물이 많이 없었는데 요즘 보니까 막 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네. 파타야보다는 낫다. 파타야는 완전히 그 물 자체가 똥물인데 여기는 물이 깨끗해. 진짜로. 오염이 덜 돼 있어. 물이 진짜 깨끗해. 아, 저 할아버지는 걷지도 못하시는데 저 물속에 들어가서 뭐 하시려고나. 야, 외국 여자는 진짜 몸매가 괜찮네. 외국 여자 몸매가.
사람이 돈을 벌다가 죽는 사람, 돈을 진짜 벌어놓고 죽는 사람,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, 돈을 모으고 죽는 사람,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진 돈을 다 쓰고 죽는 사람, 뭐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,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모아둔 돈을 다 쓰고 죽고 싶어. 뭐 자식에게 뭐 줄 그것도 없고, 뭐 자식이 나를 뭐 걱정해 주는 것도 없고, 각자가 주어지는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다가 죽는 게 인생인데, 빠릿빠릿하게 그냥 막 그냥 겁나게 일만 하다가 소처럼 일만 하다가 죽는 그러한 사람보다는 그냥 적게 벌고 적게 쓰고 그냥 재밌게 사는 거야. 재밌게 그냥, 어? 남 의식하지 않고, 어? 그래서 내가 다낭에 온 것도, 야, 진짜 장사는 안 되지. 나이는 먹어가지. 미래는 불안하지. 매달 매달 월세 걱정해야지. 직원 월급 줘야지. 관리비, 뭐 전기세, 뭐 재료비, 한 2년을 그렇게 받쳐가지고 살다 보니까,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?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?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어차피 안 되는 거, 어차피 안 되는 거 붙들고 있다고 해서 나아질 거는 아니거든. 그럴 바에야 모든 거 다 버리자.
모든 걸 다 버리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주인에게 매달 월세 주고 열심히 일해서 직원에게 월급 주고 그럴 바에야 내가 일 안 하고 내가 쉬어가면서 최소한의 돈으로 내가 여행도 좀 하면서 현지 음식도 좀 먹어가면서 최소한으로 내 몸을 좀 가꾸자, 그런 생각을 갖고 이제 다낭에 왔는데, 좋은 점은 뭐냐면 18년 전과 지금하고 똑같다는 거야. 다낭이. 여기 이 빌딩들이 그전에는 없었는데 좀 들어선 거 외에는 다낭이 변한 게 없어요. 깨끗해. 진짜 물도 깨끗하고. 내일은 아침 비행기로 나트랑에 가요. 처음에 이제 콩민에서 하노이, 하노이에서 한 일주일 있다가 다낭에 왔는데, 지금 다낭에서도 지금 한 4일 됐어요. 4일 됐고, 내일은 아침 비행기로 나트랑에 갔다가 나트랑에서 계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한 일주일 정도 머문 다음에 호치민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이야, 좋다. 깨끗하다. 이 집이 옛날에 몇 년 전에 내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몇 년 전에 내가 여기 와서 피자를 먹었던 것 같은데, 예, 맛이 좋더라고요. 예, 아직도 있네. 기름기가 없이 담백해요. 내가 원래 피자를 안 좋아하는데 이 집 피자는 진짜 맛있어요. 다 했나? 됐어. 아, 새로 만들었네. 여기는 불이 들어가고. 와, 저렇게 나무 반죽으로 지금, 와, 내 피자가 불 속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와, 지금 막 부풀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반죽을
Em ở ngoài thì tôi cha.
와,
Nó vô phúc luôn hả?
이게 장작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가스가 아니라 장작. 주문 받는 대로 즉석에서. 여기 보시면 장작이 그렇죠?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아마 내가 먹어본 피자 중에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요. 야, 진짜 여기 다낭의 이 집은 정말 맛집으로 평가가 나야 돼. 아이고, 점심때가 지나서 왔는데 하여간 피자집이 아주 맛있어요.
없나? 내가 촬영을 해서 얘네들이 좀 긴장했나 봐. 네. 실패했네. 긴장을 해가지고 실패했어. 안 찍어야지.
여기가 마사지가 어딜 가나 다 마사지. 아, 자. 와, 나왔습니다. 피자가. 이야, 맛있겠는데? 콜라!
콜라?
콜라, 콜라. 이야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이 맛이에요. 맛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짭짤하니 맛있네. 와. 콜라.
한 판에 27만 5천 원이니까 10,000원? 17,000원? 그러니까 2만 원도 안 되지. 그러니까 한국의 피자들은 보면 대부분 공장에서 만든 피자잖아. 근데 여기는 피자가 맛이 신선해서.